어떤 충격 고백을 할까 합니다. 제가 3개월 동안 TR90 챌린지를 진행을 했잖아요. 그 결과를 공유를 하려고 하는데 말씀을 드리면 체지방 7.6%를 일단 뺐어요. 결론은. 최초가 2020년 5월 7일이 이제 최초 시작이었고, 그때 이제 인바디가 75.9kg, 체지방률 45.7%. 체지방률이 40%가 넘어간다는 거는 이거는 지방 164.7. 진짜 무슨 어마어마해. 진짜 코끼리 한 마리였어요. 완전 엄청납니다. 그리고 90일 이후에 8월 10일 인바디 체중 67.1. 어차피 체중이 그거의 기준은 아니잖아요. 그리고 어차피 이제 시집도 갔겠다. 제가 몸무게 잃을 것도 없고 까발려도 전혀 괜찮습니다. 체지방률 38.1. 30%대로 들어왔죠. 드디어. 챌린지 달성을 해서 한 세트를 더 지금 수상을 했는데, 그 한 세트 더 수상한 걸로 제가 50kg대로 한번 만들어 볼까 생각 중입니다. 제가 원래 결혼하기 전에 44 사이즈였거든요. 진짜 44 사이즈였는데 이게 결혼을 하고 출산을 하고 하다 보니까 4, 4, 5, 6, 6 막 저기까지 가 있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너무 멀리 가기 전에 어서 빨리 붙잡으세요. 너무 멀리 가면 저처럼 개고생해요. 물론 운동도 했어요. 체지방이 너무 높은 사람이라서 운동은 필수였고, 운동을 진짜 아침 저녁으로 꾸준히 했고, 그렇다고 막 고강도의 그런 걸 한 거 아니고 계단 오르기, 산 아침에 공공유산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패턴을 정해서 했고, 식단도 잘 지켰고, 짧지만 정말 긴 시간이었어요. 솔직히 얘기하면. 그리고 쉽지만은 않았어요. 결코. 그냥 누구나 쉽게 한다고는 말하고 싶지 않아요. 어느 정도의 노력이 있어야 하고 내가 어느 정도 빼고 싶다, 난 진짜 몸 만들겠다는 그런 의지가 있어야 하기 때문에 그 도원결의라는 팀을 이렇게 하면서 서로 많이 이제 도움도 됐고 서로 많이 응원도 해주면서 의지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팀원들 다 이렇게 좋은 결과가 있었고, 저도 솔직히 진짜 다 까발리고 얘기하면 제 부끄러운 얘기지만 TR90 챌린지 이렇게 달성한 건 처음이에요. 제가 지금 TR90를 한 4번 정도 했는데 챌린지 달성한 거는 저도 처음입니다. 뭐 이런 말 한 사람도 있어요. 뭐 약 먹고 빼면 누가 못 빼냐, 뭐 그런 거 먹으면은 뭐 안 된다, 뭐 안 좋다 하는데 TR90는 약이 아니에요. 이거는 뭐 어거지로 식욕을 억제해준다거나 뭐 그런 게 전혀 없기 때문에 말 그대로 건강보조식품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막 억지로 뭐 식욕 억제해주면서 막 그렇게 뺀 게 아니고 철저하게 어쨌든 식단 그리고 운동을 병행해서 제대로 제 FM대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먹기만 하면 빠지고 뭐 이렇게 말하고 싶진 않아요. 먹기만 해서 빠지면 세상에 뚱뚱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다 먹고 그냥 살 빠지지. 그거를 먹고, 그러니까 TR90는 TR90대로 역할을 하고 나는 나대로 역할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어느 정도 내가 그런 의지가 없다. 나는 뭐 예를 들어서 뭐 운동할 시간 없다. 뭐 나 이거 식단 못한다 하면 그거는 그냥 난 살 빼고 싶지 않다. 나 이대로가 좋다. 나는 그냥 이 코끼리 같은 내 모습이 너무 귀엽다. 라고 밖에는 뭐 의지가 있고 그런 분들이 TR90를 했으면 좋겠고, 네, 제 솔직한 마음입니다. 그냥 먹으면 빠진다라는 건 너무 그런 건 거짓말이고 노력을 해야 돼요. 어느 정도 개인이. 술 진짜 좋아하고 먹는 거 좋아하고 뭐 여러 가지 운동하기 싫을 때도 있죠. 늦잠 자고 싶고 다 그래서 사람이. 근데 그런 것들을 이렇게 매일매일 이렇게 노력을 하면서 달라지는 제 모습을 보니까 스스로 제가 그냥 하게 되더라고요. 누가 시키지 않아도. 제가 이렇게 느껴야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솔직한 그런 경험담을 이렇게 공유하고 싶었어요. 근데 결코 쉽지는 않아요. 근데 못할 것도 없어요. 어려울 것도 없고 그렇다고 쉽지도 않고 내가 어느 정도의 노력을 하면 이거는 그 이상의 나에게 대가를 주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뭐 그동안 뭐 다이어트 해봤는데 다 안 됐다, 뭐 다 실패했다.
라고 이제 하시는 분들, 진짜 마지막, 내 생의 마지막이라는 마음으로 TR90 한번 도전해보세요. 저도 했고 제가 했으면 여러분도 할 수 있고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열심히 옆에서 같이 도와드리고 같이 뛰고 같이 이렇게 운동도 하고 그렇게 즐겁고 재미있게 저와 함께 다이어트 하실 분들 연락 주십시오.